그 다음에 이거 중요합니다. Make 목적어 형용사 과거분사. 영어 문장의 구조에서 목적어 뒤에 쓸 수 있는 건 뭐야? 그게 뭐야? 오형식의 문장에서 목적어 뒤에 오는 게 뭐야? 목적격 보어. 얘는 지금 여기서 목보, 목적격 보어로 쓰였습니다. 이거 오형식 문장의 구조인데 얘들아 봐봐. 영어에서요. 선생님이요. 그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가 있다고 그랬잖아. 분사의 근본 개념은 뭐야? 분사, 현재 분사나 <laughs> 과거 분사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형용사.
형용사 역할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적어놔. 목적격 보어로 부사는 사용 불가. 절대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 말고 부사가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 famous 대신에 famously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Respected 대신에 뭐 예를 들어서 뭐 respectedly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야. 키포인트는 요겁니다. 그 다음에 B as well as A는요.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얘랑 똑같은 거. Not only. Not only A, but also. But also 할 때 also 생략 가능합니다. But also B야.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봐봐. <clears throat> 그림 형제는 kept collecting folk tales. 뭡니까? 뭘 수집했어? 설화를 수집했을 뿐만 아니라 뭐 전래동화, 동화도 수집했습니다. 이런 뜻이야. 이게 크게. 그래서 B as well as A랑 같은 게 not only A but also B라는 거 요거 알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요거 숙제부터 체크.
설화를요. 인성이랑
다 했어? 9번까지예요, 문제?
네.
오케이. 채점 다 끝났어? 네. 앞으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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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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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오케이. First paragraph. Children. 야, 이거 끊어져 있어. Around the world. 전치사구. 전 세계 아이들은 know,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신데렐라와 헨젤과 그레텔과 Little Red Riding Hood, 빨간 모자 소녀. 빨간 모자를 뒤집어 쓴 소녀에 대해서. 그리고 많은 비슷한 이야기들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뭡니까? 목적어야. 목적어가 되게 길다. 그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 3형식. 잘했어. 되게 조그맣게 나오네요. There are countless books. 셀 수 없이, countless는 셀 수 없는 이야. 셀 수 없는 책들과 영화들과 TV쇼들이 있습니다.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뀐 걸 뭐라고 그러죠?
도치구문.
오, 다시 뭐? 도치구문. 뭐에 대해서? About these and other fairy tales. 이것과 다른 동화들, 뭐 어떤 전래 동화들에 대해서 TV쇼와 영화와 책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라는 뜻이야. 사람들은 people, 사람들은 remember, 기억합니다. 무엇을? 그것들을. Thanks to는 뜻이 뭘까요? 무엇 무엇 덕분에. 책에다가 적어봐. 영어에서요. Thanks 책 위에 thanks to는요. 무엇 무엇 덕분에 감사하다랑 생각 그거랑 달라. 얘는 여기 뒤에 명사나 명사가 오는데요. 얘 무엇 무엇 때문에 란 뜻이야. 덕분에 때문에. 그래서 얘랑 유의어 뭐가 있을까요? 우리 아까 전치사구 그지? Because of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owing to라는 표현도 있어요. Owing to. 그 다음에 due to도 있어요. 뭐뭐 때문에. 그래서 thanks to 얘는 예를 들어 thanks to you, 너 때문에, 너 덕분에 I survived, 나는 살아남았다. 그래서 얘는 접속사일까 전치사일까?
전치사. 잘했어요. 전치사입니다. 넘길게요. 다 썼어? 그래서 봐봐. 뭐 덕분에 사람들은 기억해요. 그것들은 뭐 덕분에? 두 명의 형제들 덕분에. 그죠? 얘 여기서 얘 목적어야. 이 전치사. 전치사는 선생님이 P로 표시하는데 전치사는 얘들아 단독으로 쓸 수 없는 품사입니다. 반드시 여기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있어야 돼. 여기 동격이죠. 같은 대상. 제이콥이랑 빌헬름 그림 이 두 명의 형제들 때문에 사람들이 이 많은 이야기들을 기억을 합니다. 라는 뜻이야. 그 그림 형제는 레코드 기록했습니다. Hundreds of stories 수백 편의 이야기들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published 두 번째 동사 출간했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for people to read 책을 읽는. 아, 예. 의미상의 주어. 여기서 책을 읽는 거는 그림 형제야 아니면 사람들이야? 사람들. 얘가 뭡니까? 그지? 야, 봐봐. 이해됐어요? to부정사. 얘는 얘. 그러니까 책을 읽는 사람들을 위해서 수백만 편의 설화와 민화로 이루어진 그런 책들을 만들어낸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넘어가 주세요. 하고요, 하고요. 세 번째, third paragraph 봅시다. There are some. 아! There is there are는 주어와 동사와 바뀐 무슨 구문? 잘했어요. 몇몇의 알려져 있지 않은 사실들이 are 있습니다. 누구에 관한? About the Grimm, Brothers Grimm. 그림 형제에 대해서. 선생님의 little은요, 부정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긍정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부정이야. 거의 알려져 있지 않아. 그지? 야, it is said that. 얘 뭡니까? 가주어. 전해집니다라는 뜻이야. 수동태죠? 전해집니다. 그럼 that 이하. That 이하가 뭘까요? That 이하가 뭘까요? it이 가주어면은 that 이하가 뭘까요? 진주어. 잘했어요. 와, 그러면 얘는 이 that은 진짜 주어 문장을 이끌고 나오는 뭘까요? 접속사입니다. 잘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짜 주어야. 잘하네. 그럼 봐봐. 전해집니다. 뭐라고 전해져요? Critics did not like. 비평가들이 좋아하지 않는다고. 무엇을? 그림 형제의 이야기들을. 그럼 봐봐. 접속사 뒤에는 어떤 문장의 구조가 와야 돼? 접속사 뒤에는.
접속사 뒤에는 어떤 문장의 구조가 와야 돼?
완전절.
완전절. 박수! 아우, 너무 잘하고 있어요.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와야 돼. 비평가들은 좋아하지 않았어요. 무엇을? 그림 형제의 이야기들을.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몇 형식? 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 왔어. 이해됐지? 아, 다시 이거 해서 전해집니다. 뭐라고? 비평가들이 그림 형제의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비평가들은 claimed, 주장을 했어요. 무엇을? 그림 형제의 이야기는 너무 어떻다고? 잔인하다고. 그지? 폭력적이라고. 아이들에게 너무 잔인하고 폭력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도 뭐가 생략이 됐어?
That.
자, claim이라는 동사는 뭐가 필요한 동사?
목적어가.
오, 맞아요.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 무슨 동사?
타동사.
잘했어요. 역시 우리 English 인간 AI. AI는 뭐의 약자일까요? 알려줄게요. Artificial
VVIP는 알아요.
AI. 인공의 Artificial Intelligence. Intelligence. 그래서 I'm going to make you an English AI. 나는 여러분들을 영어 인공지능 기계로 만들 거예요. 딱 질문을 던졌을 때 바로 대답이 툭툭툭 튀어나오도록. 잘하고 있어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AI, 어?
VVIP 알아요? VIP 철자.
뭐라고? VIP? VIP의 철자는 뭐의 줄임말이야?
Very important people.
맞아요. CEO는? CEO. CEO가 회사의 대표잖아. 카페인? 아니.
카피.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이거 빨리 이제 이해됐죠? 그래서 봐봐. In fact, in fact의 뜻이 뭐야? 사실, 그지? Some of their stories. 아이고, 왜 두껍게 나오냐? 그 그림 형제가 쓴 그 이야기들 중 일부는 contain이 뭡니까? 포함하다야. 포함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Some violent scene. 몇몇의 잔인한 장면입니다. 잔인한 장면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정말로 보세요. 선생님이 이거 실제 원본 보면은 되게 잔인해요. 나중에 이제 독일 여행 가면은 그 그림 형제가 선생님네가 갔었는데 그 애기 있잖아. 애기 목을 헨젤과 그레텔에서 애기 마녀가 이제 애기 목을 따서 그걸 그 머리 갖고 수프를 끓여요.
근데 원래 원판에는 그 마녀가 친엄마야. 헨젤과 그레텔을 그죠? 잔혹동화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Little Red Riding Hood, 빨간 모자를 쓴 소녀는 describe가 뜻이 뭐야? 묘사하다라는 뜻이야. 빨간 모자를 쓴 소녀에서 늑대는 뭐로 묘사가 돼요? 네? 늑대는 뭐로 묘사가 돼? Devouring an old lady. 할머니를 잡아먹은, 삼킨, 그지? 그런 늑대로 묘사가 된다는 거야. 근데 봐봐. 여기 얘 뭐예요? Ing가 붙었어. 명사 뒤에 ing가 붙었어. 얘 뭡니까? 형용사 역할하는, 잘했어. 형용사 역할하는 뭐? 현재 분사. 그죠? 선생님이 현재 분사는 이해돼? 할머니가 늑대에 의해서 잡혀 먹었지만 늑대는 할머니를 잡아 먹었잖아. 그래서 거기서 늑대 빨간 모자를 쓴 소녀. 그래서 늑대는 할머니를 잡아먹은 늑대로 설명이 되어지고 묘사가 되어지는 거야. 이해됐죠? 삼킨, 할머니를 삼킨. 넘겨도 돼? 그 다음에 another interesting fact. 또 다른 재미있는, 근데 책에다가 적어보세요. 얘들아, another가 나오잖아? 또 다른이란 뜻인데 얘 뒤에는 항상 단수명사 필기해 주셔야 돼. 근데 other, other가 나오잖아. Other는 뒤에 항상 복수명사 씁니다. Other는 뒤에 복수명사 써요. 이해됐어? 그래서 another 뒤에 만약에 이렇게 fact, 명사 뒤에 s 붙으면 맞아, 틀려? 틀려. 또 다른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로는 is 뭐뭐가 있습니다. 야, 접속사 that이 계속 나와. 주어랑 같은 대상은 목적어다, 보어다.
우와.
헉, 잘했어. 이 접속사 that은 보어절을 이끌고 나온다. 그죠? 또 다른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로는 뭐가 있어요? The project. 프로젝트라는 것이 있대요. 어떤 프로젝트? They wanted to do the most. 여기서 they는 누구야? 그림 형제. 그림 형제들이 가장 하고 싶어 했던. 근데 봐봐. 문장의 구조를 볼게요. 그들은 원했습니다. 하기를. Do라는 동사는 무엇 무엇을 하다. 뭐가 필요한 동사야?
잘했어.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인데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여기 사이에는 뭐가 생략이 됐다? 와, 잘했어요. 맞아. 앞에 있는 the project. 명사를 꾸며주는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 줄여서 목관대라고 그럴게. 목관대가 생략이 됐습니다. 잘하네. 그래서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로는 그림 형제한테는 정말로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그지? 근데 봐봐. 얘가 보어 역할하는데 이거 여기서 문장 안에서는 얘가 기죠. 뭡니까? 주어죠. 왜? 접속사 뒤에는 어떤 문장의 구조가 와야 돼? 완전한 문장. 그 프로젝트는 뭐야? Was 뭐뭐였습니다. To create a dictionary. 뭐야? 사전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예, 보어. to부정사가 명사 역할하고 to부정사가 주어 역할하고 목적어 역할하고 보어 역할하면 무슨 용법? 명사적용법. 약간 문장의 구조가 헷갈릴만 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that 밑에 오는 문장은 다 뭐야? 주어를 설명해주는 another interesting fact. 주어를 설명해주는 보어절이야. 그런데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와야 되지, 루나야. 그죠? 그래서 봐봐. 근데 보세요. The project가 주어긴 한데 이 프로젝트 명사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절이 여기 이렇게 중간에 낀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문장의 구조가 살짝 복잡합니다. Unfortunately가 뭐야? 불행하게도 그림 형제들은 절대 never 뭐야? 사전을 완성할 수가 없었어요. 살아있는 동안에. 하지만 그 사전은 수동태 be동사 플러스 pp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언제? 100 years later. 100년 후에. 근데 선생님이 늘 얘기하지만요. 수동태의 근본은 뭡니까? 이거 책에다 적어봐. 수동태. 수동태 하면 be동사 이제 pp만 생각하면 안 돼요. 수동태의 근본은 뭐야? 잘했어요. 수동태의 근본은 능동태입니다. 능동태는 무슨 절? 완전절. 그러므로 수동태도 무슨 절? 완전절. 잘했어요. 이 개념, 그러니까 수동태 우리 1학년 SSS반 보세요. 수동태와 능동태는 똑같은 거야. 근데 그냥 be동사 PP로 문장을 그냥 바꿔놓기만 한 거야. 근데 근본은 뭐다? 똑같다. 이해됐죠? 이해돼? 넘길게. 그러면 1번의 정답, 이거 푸는 거 아닌가? 1번의 정답 C번.
1번의 정답 C번. 그 다음에 2번은 몇 번? What happened? 1812년에. 아, D번. 어우, 잘했어, 루나. 2번의 정답 D번. 그 다음에 3번. 사실이 아닌 거. C번. 어우, 라이 맞았어. 와우, 잘했어요. 그 다음에 4번. 몇 번일까요? 이걸 읽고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거. 와, 다들 다 맞았어. A번. 와, 우리 반 최고. <laughs> 이해됐죠? 이거 몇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5형식. Make가 5형식 문장에 있으면 무슨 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의미가 뭐야? 시킬 사자의 역할 역자. 뭔가를 시키는 거. My mom made me study hard. 엄마는 나 공부 빡세게 하라고 시켰어요. 이거죠? 그 다음에 이거 채점. 어머, 다 맞았어. 우리 반 대박이야. 오케이. 그리고 우리 친구들 다음 주 금요일까지 문법 과제가 몇 페이지에서 몇 페이지였죠? 문법책 있어? 안 갖고 왔어?
알겠어.
어, 몇 페이지? 100페이지까지야, 과제? 한 105페이지까지 아니었나? 아니야? 100페이지까지였어? 오케이.
저 진짜 했어요.
헉, 문법 다? 벌써? 다 끝냈어? 오.